자, 2차 확인학습 1번에 <clears throat> 함수 그래프에 대한 보기 설명 중 옳은 것 모두 고르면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요놈 얘도 몫과 나머지로 좀 떼서 정리를 해보면 x 플러스 1분의 몫이 마이너스 1만큼 생길 거고 x 대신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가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얘는 점근선이 x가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기에 y는 마이너스의 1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1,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에 y축이 있을 거고 여기 위쪽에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겠죠. 지금 그래프는 x가 0일 때 0 집어넣으면 1분의 1이니까 x가 0일 때는 1을 지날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y절편이 1 되게, 그 다음에 y가 0 되려면 분자가 0일 수밖에 없으니까 x가 1이겠죠. 그래서 여기를 지나면서 현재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. 여기가 점근선이니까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기역. 이 그래프는 모든 4분면을 지난다 되어 있는데 1, 2, 3, 4분면 다 지나고 있습니다. 초록색 선은 x축, y축 아니고 점근선이에요. 헷갈리지 마시고 기역은 참입니다. 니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에 대해서 대칭이다, 점대칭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두 점근선의 교점이 지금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이놈에 대해서 대칭인 거 맞고요. 자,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 또는 마이너스 1이 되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. 그래서 y는 x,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니까 요놈에 대해서 대칭이기도 하고 y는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의 2, 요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죠. 그래서 보기에서 정답 찾으면은 5번에 기역, 니은, 디귿 모두 참입니다.